비에고가 출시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몰락한 왕의 검의 주인이 실제로 리그 오브 레전드에 등장한다는 사실에 상대의 모든 스킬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소식이 롤을 즐기는 유저들의 가슴을 설레기에는 매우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비에고가 출시되고 나니 각종 심각한 버그, 사랑에 눈이 멀어 왕국도 잃고 목숨도 잃고 모두 다 잃어버린 스토리, 또 말도 안 되는 피읍 등으로 잡음이 끊이질 않게 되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비에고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에고는 알까? 자신이 정작 검의 주인인데 실제로는 다른 챔프들이 자신의 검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사실을? 그렇다면 go! 리그 오브 레전드의 154번째 챔피언, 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표적인 사랑쟁이 중 한 명인 챔피언, 정작 자신의 검을 쓰려면 상점에서 돈을 주고 써야만 하는 챔피언, 그래도 아주 매력적인 챔피언인 비에고는 2021년 1월 22일 모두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으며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바다 건너 동쪽 먼 곳의 왕국, 해안을 따라 점점이 낮은 폐허들의 서나 간간히 들리는 이름을 아는 이는 얼마 없습니다. 그 왕국의 젊고 어리석은 군주, 사랑에 빠져 왕국을 파멸시킬 운명을 타고난 왕자를 아는 이는 더더욱 적었죠. 그 이름은 바로 비에고, 몰락한 왕입니다. 비에고는 선왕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었고 처음부터 그는 왕의 자리를 물려받을 후계자도 아니었지만 어느 날 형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왕국을 다스릴 적성도 바람도 없이 얼떨결에 왕관을 쓰게 된 케이스죠. 그러나 비에고는 가난한 재봉사 이졸데를 만나기 전까지는 왕좌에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졸데를 만나 그녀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혀 청혼을 하였고 이렇게 세계에서 손꼽히는 권력을 가진 왕과 가난한 시골 소녀가 맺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타인에게 관심을 거의 보이지 않던 비에고는 자신의 삶을 이졸데에게 바쳤고 둘은 언제나 함께였으며 비에고는 자신의 왕비를 위해 그 어떠한 것도 아끼지 않고 희생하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이 계속되자 비에고의 신하들은 성이 났습니다. 자신의 왕비에게 헌신하는 건 좋지만 국정은 내팽개치고 오로지 왕비만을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습에 몇몇 신하는 은밀히 모여 비에고를 끌어내리려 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독 묻은 단검을 지닌 자객이 비에고를 찾아왔지만 왕을 둘러싼 삼엄한 경비 탓에 자객은 그의 아내 이졸데를 스치고 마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독이 빠르게 퍼져 이졸데는 극심한 무기력증에 빠져버렸고 목숨마저 위태로워져 갔습니다. 비에고는 분노와 절망에 빠져 아내를 구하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으며 사방팔방 여러 약을 찾아다니며 결국 나라의 모든 재물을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모두 헛된 일이었습니다. 이졸데는 침대에서 죽어갔고 광기가 비에고를 집어삼켰습니다. 그러던 중 비에고는 축복의 빛 군도에 어떤 병이든 치유하는 물이 있다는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강력한 군세를 이끌고 평화로운 군도에 쳐들어가 자신의 앞길을 막는 모든 이들을 학살하고 이졸데의 몸을 축복받은 물속에 담궜죠. 이졸데만 돌아올 수 있다면 그가 불러올 파멸 따윈 전혀 상관없었습니다. 비에고의 간절함이었을까? 잠시나마 이졸데가 정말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졸데는 끔찍한 망령으로 되살아났습니다. 그녀는 죽음으로 떨어진 충격, 분노, 고통으로 비에고의 마법검을 뽑아들어 그를 찔렀습니다. 순간 이졸데가 누워있던 축복받은 물에 담긴 마법과 비에고가 지니고 있던 고대의 검이 맞부딪혔고 음침한 기운이 폭발하여 군도 전역을 찢어놓았습니다. 이 기운에 닿은 이들 모두는 의식을 유지한 채 고통받는 언데드로 변해버리고 말았죠. 그렇게 망령의 왕이 되어 다시 되살아난 비에고, 자신의 나라가 폐허가 된 것도, 시간이 흐르면서 위대한 국가들이 세워지고 멸망한 것도, 그의 이름이 잊혀진 것도 모른 채 말이죠. 단지 그는 죽음 이후 천년이 지난 지금 다시 일어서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살아생전 품었던 이졸데를 살리기 위한 위험한 집착에 사로잡힌 채 상처받은 심장에서 치명적인 안개를 쏟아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살려달라고 외치던 그녀의 절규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하다.
비에고와 관련이 있는 인물 아주 많습니다. 먼저 헤카림. 그럼 비에고가 다스리던 왕국의 카마보르 기사 단장이었고, 다음은 칼리스타. 칼리스타는 비에고의 형의 딸입니다. 즉 비에고의 조카이면서 경호원 역할을 해준 인물이죠. 이 둘은 원래 언데드가 아니었으나 비에고가 일으킨 대몰락으로 언데드가 된 존재들입니다. 다음 관련이 있는 인물은 쓰레쉬. 쓰레쉬는 군도의 지하에 있는 생명의 샘의 존재를 비에고에게 알려줘 대몰락을 유도한 장본인입니다. 다음으로는 세나. 세나와 그의 남편 루시안은 언데드를 처치하는 빛의 감시자이며, 세나는 비에고가 집착하는 아내 이졸데의 영혼을 품고 있죠. 그리고 블라디미르는 비에고의 머나먼 삼촌, 마오카이, 요릭은 비에고를 원수라고 생각하고 있는 인물들입니다. 비에고의 무기는 일러스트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아주 기다란 대검입니다. 또한 그만큼 사거리도 아주 긴 거리를 보유하고 있죠. 비에고의 사거리는 무려 225입니다. 이는 근거리 챔피언들 중 스칼에서 내린 클레드, 패시브를 발동시킨 아칼리 제외 가장 긴 사거리이며, 그 다음으로 높은 사거리를 지니고 있는 챔피언은 이렐리아로 200입니다. 비에고의 가슴에 뻥 뚫려있는 저 구멍, 아니 사실 비에고의 가슴에 저런 구멍이 뚫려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이 구멍은 스토리상 자신의 아내 이졸데에게 의해서 생겨난 것이며, 저기서 안개가 흘러나오게 되는데 이 안개가 조만간 룬테라를 뒤덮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비에고의 패시브, 간단히 말하자면 비에고가 처치한 적의 영혼을 공격하여 일정 시간 동안 상대의 모습으로 변해 그 챔피언의 스킬을 사용하는 패시브입니다. 이 패시브에 숨겨져 있던 TMI를 말해보자면 비에고가 지배를 완료할 시 은은히 얼굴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상대가 찍지 않는 스킬은 비에고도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망령 흡수 시 대상 지정 불가 상태가 되지만 포탑의 어그로는 풀리지 않습니다. 오른의 망령을 흡수할 시 아이템 제작은 안되나 아군의 아이템 업그레이드는 가능합니다. 나서스 지배 후 Q로 스택을 쌓아도 다음에 다시 나서스를 지배할 시 그전에 쌓았던 스택은 무효가 됩니다. 아지르를 지배한 후 생성한 포탑은 지배가 풀려도 유지됩니다. 라는 등 여러가지 TMI들이 존재합니다. 이 스킬은 명칭이 아이템 몰락한 왕의 검과 동일하며 스킬의 능력치 또한 아이템의 능력과 비슷합니다. 이 스킬은 비에고가 상대에게 달려들어 적중 시 일정 시간 동안 기절을 시키는 스킬인데, 간단하게 이 스킬로 벽 넘기가 불가능하고 평캔이 가능합니다. 비에고의 이 안개의 길, 비에고가 전방으로 망령을 보내 적중한 지형을 안개로 둘러싸 비에고가 그 속에 숨어버릴 수 있는 스킬인데, 귀환 중에도 은신이 지속되며 우리 진영 우물에서 top bottom의 벽 라인에 이 스킬을 시전하면 엄청나게 큰 범위로 안개가 생성됩니다. 비에고의 궁극기 심장 파괴자. 이 스킬은 간단하게 지배 상태에서 나올 수도 있고 일정 범위를 순간 이동하여 체력이 낮은 상대에게 둔화를 시키며 공격하는 스킬이죠. 이 스킬로 벽 넘기가 가능하고 또 벽 넘기가 가능하고 또 뭐 벽 넘기가 가능하다는 점이 존재합니다. 뭔가 이 허전한 느낌? 비에고는 2021년 출시된 이후로 출시 첫날 승률 41%, 밴율 20%라는 무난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후 11.3 패치 이후로 비에고는 승률 49%, 밴율 50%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죠. 비에고는 출시 직후부터 제기된 각종 버그 때문에 대회에서의 모습을 아주 늦게 드러낸 챔피언이기도 합니다. 비에고는 계속되는 버그들로 인해 2021 시즌 각 리그의 스프링 시즌이 시작되었을 때에도 글로벌 밴으로 유지되었고, 정규 시즌이 끝난 후 포스트 시즌마저도 LEC에서 밴 처리를 하였기에 라이엇의 새로 생긴 규정, 리메이크 챔피언이나 신챔피언이 4대 리그에서 모두 해금되었을 때 국제 대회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작년에 바뀐 대회 규정 때문에 역시 MSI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비에고는 결국 서머 시즌에 각 리그에서 글로벌 밴이 해제됨으로써 대회에 출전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우리 LCK에서는 서머리그 1주차 12일 농심 리치에 의해 첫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비에고는 13번의 밴, 14번의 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에고가 들고 있는 검, 이 검은 츠바이 핸더 또는 two hand sword라고 불리우며 아주 거대한 몸집을 자랑하고 있는 장검입니다. 크기는 대략 180cm 정도? 비에고의 성우는 박요한 성우입니다. 그는 쿠키런 킹덤의 에스프레소 맛 쿠키, 세븐나이츠의 레이즈, 애니메이션, 시네타, 폰세칼, 라우레의 역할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비에고의 디자이너는 라이엇 어거스트입니다. 그는 비에고와 큰 연관이 있는 세나의 디자인을 맡기도 하였으며 3타, 4타에 집착하는 경향을 보이는 디자이너입니다. 비에고의 스킨은 총 2개입니다. 비에고 기본 스킨, 새해 야수 비에고. 이 중 비에고의 기본 스킨이 새로 나온 스킨보다 더욱더 인기가 있으며 최근에 출시된 스킨은 새해망 비에고라는 스킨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비에고는 칼리스타 이후 약 6년 2개월 만에 출시된 그림자 군도 챔피언입니다. 또한 그림자 군도에 관련된 이벤트가 시작되는 걸 알리는 2021년의 첫 챔피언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영상 제작을 기준 추후에 나올 챔프도 모두 비에고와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모데카이저는 녹서스 소속의 챔피언이지만 리메이크 전 모데카이저는 원조 몰락한 왕, 죽음의 왕이라고도 불렸던 그림자 군도의 중심이자 그림자 군도 출신 챔피언이었습니다. 이에 스토리상 자연스럽게도 모데카이저와 비에고는 자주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사일러스의 궁극기로 상대의 궁극기를 강탈한 후 상대를 죽여버린 다음 니 궁 쩔더라 크에서 파생되어 나온 일종의 밈. 이것은 비에고의 패시브가 사일러스의 궁극기와 아주 큰 연관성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파생되어 나온 밈으로 비에고가 상대를 죽인 후 상대의 스킬을 남발한 후에 니챔 쩔더라 크 라는 식으로 도발을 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밈이기도 합니다. 가마보르, 생소한 단어입니다. 이것은 비에고가 망령으로 변해버리기 전 살아생전 자신이 다스리던 왕국의 이름입니다. 이 왕국은 현재 녹서스와 비슷한 형태로 나라가 운영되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에고는 사실 몰락한 왕이 아닌 버그의 왕입니다. 그러나 신챔프가 나오면 생기는 버그는 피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도 볼 수 있죠. 하지만 비에고는 150여 개가 넘는 챔피언으로 변신한다는 특이한 패시브 때문인지 다양한 버그가 지금까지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비에고는 원래 11.4 패치 때 4대 리그의 모습을 선보일 예정이었으나 11.8 패치까지 글로벌 밴이 유지되는 해프닝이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비에고는 나무위키 기준 34개의 버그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는 럭스를 처치한 후에 생겼던 럭스 비에고, 앨리스의 망령 지배 후 거미 모습이 풀리지 않는 거미 비에고, 아우솔의 유성이 무한으로 증식되는 아우솔 비에고, 헤카림의 망령을 지배한 후 생기는 말 비에고, 아지르 포탑이 무한으로 생겨나는 포탑 비에고 등 다양한 버그들이 존재하였었습니다. 버그의 더 자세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다루고 싶었지만 저작권상 버그를 중점적으로 다룬 유튜브 채널들의 링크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비에고의 별명으로는 왼손으로 비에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죄송. 며칠 전 라이엇에서는 신챔프 및 새로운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직간접적으로 예고한 바 있죠. 이 중에서 지금까지 알려진 신챔프의 정보로는 대략 2명으로 예상되며 전부 비에고, 즉 대몰락과 관련이 있는 챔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챔프들의 이름은 아크샨과 노라. 이 중 출시가 확실시되는 아크샨이란 챔프는 빛의 감시자 컨셉이고, 그리고 확실치는 않지만 어느정도 정보가 유출된 요들의 타락한 흑마법사로 유미의 주인이었던 노라라는 챔프도 새롭게 출시될 챔프가 될지 이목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는 모르겠지만 다가오는 대규모 이벤트 대몰락에 맞춰서 운 좋게 아주 가장 큰 연관이 있는 비에고를 다뤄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새롭게 출시될 챔프들은 정확히 누구일지, 다가오는 이벤트는 또 정확히 무엇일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서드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